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타투를 받으러 대전으로 갈 겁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된 이유, 형님들도 문신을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하신 분들도 많을 건데 어디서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지 이쁜 문신을 받을 수 있을까? 사실 일반 이 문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무데나 가서 그냥 무작정 싼 곳만 찾아가고 요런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 보면 오늘은 어떻게 해야지 이쁜 문신을 잘 받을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대전으로 출발합니다. 제가 드디어 대전에 도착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드디어 4개월 전에 예약을 했는데 오늘 대전으로 왔습니다. 선생님 혹시 실례지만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올해 24살.
예? 오, 이렇게 젊은 나이에 벌써 유명하고 소문나신 선생님이 되셨습니까?
제가요? 뭐,
유명하시잖아요.
저희 선생님 저기 앞에
그럼 혹시 손님이에요?
전 제자.
아하, 주로 어떤 장르를 하고 계시는지.
저는 지금 new traditional이라는 장르를, 네, 이렇게 생겨먹은 도안이
그림으로 참새와 꽃.
참새 아닌데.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네.
타투를 몸에 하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퇴폐적인 게 멋있어가지고 거울을 볼 때 나르시즘인데요. 거울을 볼 때 저에게 느껴지는 이 퇴폐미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퇴폐업소 자주 가십니까? <laughs>
더
아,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4개월 전에 예약을 해서 이제 오늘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질문 몇 가지만, 타투 가격은 얼마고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
일단 타투 가격은
네네.
아티스트마다 틀려요. 실력에 따라 틀리고, 뭐 심지어는 지역에 따라도 틀려요.
네네. 네네. 아, 네네.
시간도 마찬가지로 손님이 하시는 디자인, 그리고 이제 타투의 크기에 따라 다 틀려요.
보통 뭐 주변에만 봐도 망한 타투가 굉장히 많아요. 망해서 이거 좀 살려주세요 이런 문의도 많이 들어오실 거죠.
그렇죠. cover-up이나 touch-up 문의도 많이 들어오죠.
네네. 어떻게 해야지 이제 잘 제대로 된 이쁜 타투를 받을 수 있을까?
손님, 그래서 직접 그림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어떤 게 이쁜 건지 자기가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이제 보는 눈을 키워라. 아, 많이 보고 비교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절대로 그러면 가격 무조건 싸다고 해서 가고 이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일단 싼 데는 무조건 거르세요.
어? 아, 그 정도입니까?
아, 진짜로.
아, 잘하는데 싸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 아니에요. 그런 거 절대 없어요.
오?
아, 진짜로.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오, 왜? 아, 손님이 없어서 못하니까 손님이 없거나 뭐 이런 경우인가요?
뭐 그런 경우가 될 수도 있고요. 자기 실력이 안 되니까 이제 뭐 양심상 적게 받는 걸 수도 있고.
어, 네네. 아, 오. 이게 진짜 팩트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오. 그리고 그 타투이스트를 꿈꾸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네네.
제가 알기론.
음,
어떻게 이제 시작을 해야 될지,
시작.
네, 타투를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 좀 알려줄 게 있다면?
네. 일단 타투를 처음 시작하시려고 하시면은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 이런 뭐 SNS를 통해서 작업자를 직접 찾아서 연락을 주신 다음에 뭐 타투를 수강, 그분한테 이제 수강을 받는 경우 뭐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네. 그러면 잘하시는 분들에게 수강으로 제자로 들어가는 약간 그런 느낌.
아, 그렇죠.
독학은 불가능한가요?
아, 독학은 아, 사실 힘들어요, 독학은.
네.
기본적인 거라도 최소한 뭐 머신을 세팅하는 방법이나 바늘을 끼우는 정도는 배우셔야 돼요.
네네. 네네.
근데 그거는 유튜브를 통해서 충분히 혼자 하실 수는 있어요.
네. 네.
근데 아, 그래도 독학은 좀 힘들죠.
아, 그래서 배우는 걸 추천하신다?
네, 무조건.
아, 오. 그리고 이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위별로 이제 고통, 어디가 어떻게 더 아픈지.
뭐 옆구리.
옆구리.
옆구리는 이제 많이들 하시니까.
네.
근데 옆구리가 그 중에선 제일 아픈 것 같아요.
아, 옆구리, 뭐 배 이런 데랑 다.
네.
등이나 이런 팔이나 이런 데는 다리나.
아, 등이랑 팔은 특히 별로 안 아프고요.
네. 아, 팔이 제일 안 아프고 거의.
네.
네.
뭐 등도 뭐 그냥 참을 만한.
참을 만한 정도.
네네.
이거는 근데 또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게 대략적인 거지만 사람마다 또 다르고, 접히는 부분이나 요런 데, 그리고 이제 오금, 무릎 요런 데도 좀 많이 아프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팔꿈치. 네, 그리고 손등, 발등.
네. 아, 요런 쪽도 많이, 옆구리 많이 아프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또 제가 오늘 한번 옆구리에 타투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laughs>
제가 오늘 받게 될 타투는 바로
No! God, please, no! No! No!
이제 시작합니다. 저는 근데 하지만 고통이 없어요. 뭐 남들은 뭐 아프다, 뭐 옆구리 하면 죽는다, 문신 아파서 못한다 이런 말을 하는데 저는 하나도 안 아파요. 저는 진짜 무적입니다. 무적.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참는 사람이 어떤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진짜 너무 아픈데? 잠깐만, 잠깐만, 진짜 왜 이리 아프지?
눈이 아파.
잠깐만, 어떡하지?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 부위는 진짜 아프네요. 아, 아, 이, 또, 아, 죄송합니다. 아, 선생님 혹시 얼마나 남았죠?
한 2분?
네. 다 해갑니다. 이제 완성했습니다. 진짜 하나도 안 아프네요.
쭈빼기.
짜잔. 이 레터링, 한자 레터링 저희 할머니 이름으로 오늘 이렇게 받아보았는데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이쁜 타투, 이런 이쁜 타투를 해주시고 소중하게 잘 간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만족도 1000%입니다. 혹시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시거나 뭐 홍보 같은 거 하셔도 됩니다.
아, 홍보요?
예.
아, 홍보 그런 거 필요 없는데 이거 인스타 아이디만.
네.
네.
<laughs>
인스타 아이디만 알려드릴게요.
예. 대전 로건 타투.
네네.
오늘 촬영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쁜 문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